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준6급 8강입니다. 공구부터 보시겠습니다. 이 공구는 공이라는 뜻도 있고 또 둥근 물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여기 앞에 왼쪽에 이렇게 임금왕처럼 보이는 자가 있죠. 그런데 사실 이거는 임금왕이 아니고 구슬옥입니다. 구슬옥. 구슬옥이 이렇게 변이 되면서 왼쪽 옆에로 가게 되면은 이렇게 아랫부분이 이렇게 살짝 올라가면서 임금왕처럼 보이게 되는 겁니다. 여기는 원래는 이게 가죽의 뜻이었다고 그래요. 가죽의 뜻이었고, 여기 이 구슬옥은 물론 여기 있어도 구슬옥이라는 뜻도 있지만 둥글다는 뜻이 있습니다. 둥글다. 그리고 여기 이 구할구인데 처음에는 이제 가죽의 뜻으로 쓰였는데 사람들이 이 가죽을 자꾸 구하려고 하니까 구할구로 뜻이 쓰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공구는 이제 가죽하고 둥글다하고 이런 뜻으로 합해지면서 둥근 가죽공 그런 뜻으로 쓰였습니다. 둥근 가죽공. 자, 그러면 이제 이 공구자가 들어간 한자 단어를 한번 살펴볼까요? 지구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지구, 여러분들 지구라는 말 아주 많이 들어보셨죠? 이 지구라는 말은 땅 지자에 공구자인데, 땅은 땅인데 둥근 공처럼 둥글게 생긴 땅이다. 우리가 살고 있는 천체가 되겠습니다. 이제 셀계로 가겠습니다. 셀계는 세다, 또 셈한다, 또 헤아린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헤아리다, 헤아리다. 이 헤아린다는 것은 뭐를 계산하는 뜻도 되겠고 또 뭐를 생각하는 그런 뜻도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이 구조는 또 이렇죠. 자, 좀 여십자를 벌려서 쓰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 말씀은 그 다음에 또 무슨 한자가 나오나요? 여기는 또 이제 열십자가 나오지요. 열십. 말씀은 여기서 물론 말은 말이지만 센다 그런 뜻이에요. 센다. 센다. 여기서 센다는 이야기는 셈하다, 계산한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 열십자는 이런 거예요. 이렇게 한 일자에 뭐를 이렇게 여기 위에 뚫을 건이죠. 이렇게 더해가면서 셈하는 것, 계산하는 거예요. 한 일자에 무엇을 더해가면서 셈한다, 계산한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또 이 셀 계자와 합해져서 새로 만들어지는 한자 단어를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계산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계산, 계산, 셀계, 셈산. 그러면은 수와 양을 헤아리는 것, 수와 양을 계산하는 것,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돌이킬 반자를 보시겠습니다. 돌이키다, 돌이킬 반. 그 다음에 또 배반할 반, 배반한다. 배반이 뭔지 잘 아시나요? 배반할 반, 이런 뜻이 있는데, 자, 여기에는 또 어떤 깊은 뜻이 있을까요? 깊은 뜻이 있겠죠. 돌이킬 반, 배반할 반. 여기는 제가 한번 나누어서 해보겠습니다. 이게 언덕 한자입니다. 이게 언덕 한, 언덕 한. 그 다음에 또 여기는 이 부분은 또 우라고도 하는데, 여기에서는 오른손 우자의 뜻으로 쓰였어요. 오른손 우, 좀 약간 그러네요. 오른손 우. 자, 어떻습니까? 지금 손으로 언덕을 이렇게 기어 올라가는 모양이에요. 손으로 이렇게 언덕을 기어가는 모양이죠. 그래서 돌아서 이렇게 거스르면서 올라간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제는 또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살필성을 한번 보실까요? 살필성. 여기에는 살핀다, 헤아린다 그런 뜻이 있어요. 살필성, 헤아릴성. 또 다른 뜻도 있죠. 우리 뭐 생략한다 그런 뜻 있잖아요. 생략한다. 덜 생, 줄일 생, 뭐 재앙생 그런 뜻도 있어요. 덜 생, 재앙생, 줄일 생 그런 뜻도 있습니다. 또 허물생이라는 뜻도 있고요. 그러면 이제 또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는 또 어떤 구조일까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눈목자죠. 눈목. 여기는 이제 지금 적을 손대 이렇게 돼 있죠. 적을 손대 작을 소와 또 뭐가 있습니까? 삐친 별로 이렇게 다시 나눠질 수 있어요. 삐친 별. 작을 소, 삐친 별 이렇게 나눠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작은데 또 덜어내요. 그러면 이제 더 작아지겠죠? 작은데 또 덜어내요. 그러니까 더 작아지겠죠. 그러니까 눈으로 아주 작은 부분까지 살펴라 그런 뜻이 있습니다. 눈으로 아주 작은 부분까지 자세히 살펴봐라. 자세히 살펴보아야 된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살필성하고 더해져서 만들어지는 새로운 한자 단어를 한번 살펴보실까요? 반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반성. 반성 금방 돌이킬 반자 공부하셨죠? 반성은 자기 자신의 잘못을 스스로 돌이켜 생각해 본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기 자신의 잘못을 스스로 돌이켜서 생각해 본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제는 짧을 단을 보시겠습니다. 짧을 단. 여기서 짧다는 이야기는 뭐 길이가 짧다 그런 뜻도 있지만 또 다른 뜻도 있습니다. 짧을 단. 또 허물이라는 뜻이 있어요. 허물, 흠, 뭐 잘못하는 거 그런 거 있죠. 짧을 단, 허물 단. 또 뭐가 있습니까? 요사한다는 뜻이 있어요. 요사. 요사는 뭐 방정 맞다든가 그런 뜻이 아니고 빨리 죽는다 그런 뜻이 있어요. 짧을 단, 허물단, 요사단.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보시죠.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화살시인데 여기에서는 화살의 뜻이 아니고 큰 대자라고 해요. 큰 대자. 큰 대자인데 여러분들 큰 대자 공부 많이 하셨죠? 큰 대자는 다른 한자와 합해져서 합체자를 이룰 때는 크다는 뜻이 거의 없어요. 이럴 때는 어떤 뜻으로 쓰이냐? 사람의 뜻으로 쓰입니다. 사람. 사람의 뜻으로 쓰입니다. 사람. 자, 그러면 이제 또 이 콩두자 있죠? 여기가 이 콩두자는 콩두라고도 하지만 여기에서는 제기두라고 하는 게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왜 그러냐 그러면 콩두자는 원래는 제기 모양을 본떠서 만든 제기의 뜻으로 쓰였어요. 맨 먼저. 그런데 이제 뒤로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콩이라는 뜻도 갖게 되었지만 원래는 제기 두자로 쓰였다. 그거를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제기는 뭐냐? 제기는 키가 작고 또 머리 부분이 큰 제기, 제사 지낼 때 사용하는 그릇이에요. 그런 그릇인데 여기서는 이 큰 대가 사람으로 쓰이니까 이 또 큰 대하고 제기도하고 합하게 되면은 키가 작고 머리가 큰 사람이다, 이런 뜻으로 여기에서는 쓰였습니다. 그런데 뒤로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짧다, 허물이다, 이제 이런 뜻으로 또 많이 사용하게 됐죠. 그러면은 또 이제 이 짧은 단자가 들어간 한자 단어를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단명이 있습니다. 단명. 짧을 단, 목숨명. 그러면은 목숨이 짧다. 또 짧은 목숨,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또 일장일단이란 말이 있죠. 일장일단. 한일, 또 짧을 단, 또 한일 길장. 그러니까 한 가지는 짧고 한 가지는 길다. 여기서는 길다 짧다 그런 것보다도 한 가지 좋은 점이 있고 또 한 가지 나쁜 점도 있다 그런 건데, 여기서는 꼭 한 가지라는 뜻보다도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제는 또 어디로 갑니까? 실선으로 가시겠습니다. 실선.
이 실선은 줄선이라고도 하고 선선이라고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뭐 또 실선이라고도 하고 그러죠. 그냥 이렇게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자세히 한번 살펴보실까요? 이 한자는 또 이런 구조로 되어 있죠. 자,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 여기 왼쪽에 있는 이 한자는 두 가지 의미이 있어요. 가는 실멱, 가는 실멱, 또 실사라는 또 훈음도 있어요. 그런데 이 가는 실멱으로도 쓰이지만 실사로도 쓰여요. 실사. 원래는 실사가 이거 이렇게 이거 두 개죠. 그런데 이 가는 실멱이 이 실사하고도 똑같이 쓰인다. 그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 실사하고 똑같이 쓰인다. 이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 부분을 한번 볼까요? 이 부분은 이제 샘천이죠. 샘천. 샘천. 그런데 여기를 이제 또 각자 이제 다시 분석해 보면 이렇습니다. 여기는 흰백입니다. 흰백. 또 여기는 물수지요. 물수. 여기서 희다는 이야기는 물론 희다는 이야기도 있지만 깨끗하다 그런 뜻이 있어요. 희다, 깨끗하다. 깨끗하다. 자, 이제 한번 같이 뜻을 보자면은, 자, 깨끗한 물이 실처럼 계속해서 흐른다. 깨끗한 물이 실처럼, 줄처럼 계속해서 흐른다. 쉽게 이야기하자면 샘은 고여 있어서는 안 된다 이거예요. 고여 있으면은 안 되고 계속 실이 이어지듯이 그렇게 흘러내려야 된다 그런 뜻이에요. 우리 속담에 그런 말 있잖아요. 그 흐르는 물은 썩지 않는다. 그래서 결국은 뭐든지 이렇게 세대 교체가 돼야 되는 겁니다. 세대 교체가. 사람도 한 사람이 너무 오랫동안 한 곳에 권력을 잡고 있으면은 그게 이제 결국은 독재정치가 되죠. 또 대통령뿐만이 아니라 어떤 사람이든지 한 사람이 너무 오랫동안 한 곳에 있으면은 부패하기가 쉽다. 그러니까 흐르지 않는 물은 썩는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제 반자를 보시겠습니다. 이 반은 반이라는 뜻도 있고 절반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반이라는 뜻도 있고 절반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한자는 이 구조로 이루어졌죠. 자, 여기는 8, 8, 8, 8. 또 여기 이 부분은 이게 소우자입니다. 소우자. 소우. 자, 그러면은 이 8, 8은 여러분들 많이 아셨죠? 다른 한자와 합해져서 합체자를 이룰 때는 나눈다는 뜻이 있다고 그랬죠. 나눈다. 나누기는 나누는데 여기 보니까 절반이에요. 절반. 어떻게 나누냐? 소를 딱 절반으로 나눈 거예요. 똑같이. 이쪽 저쪽 똑같이 나누는 거예요. 여기 절반 반자는 그런 뜻이죠. 소를 나누기는 나누되 이쪽 저쪽 똑같이 나누는 거. 그게 절반 반입니다. 절반 반. 꼭 똑같이. 그런데 지난 시간에 한번 배운 게 생각나시나요? 자, 이거는 뭐였죠? 나눌 반이었죠. 나눌 반. 뭐 초등학교 3학년이 1반부터 5반까지 있는데 학생 수가 149명이에요. 그러면은 똑같이 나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나눌 반은 그냥 똑같이 나누는 게 아니고 나누는 거예요. 어쩌다가 똑같이 나눠질 수는 있지만 그냥 나눈다는 데 뜻이 있는 거고, 이 절반 반자는 똑같이 나눈다. 거기에 강조점이 있는 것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